안녕하세요. 경제미녀입니다. 소위 말하는 인싸들은 요즘 어디서 주로 활동을 할까요? 페이스북이 전 세계의 이용자를 끌어들이며 대세 SNS로 자리 잡았었지만 한국은 물론 미국에서도 페이스북은 이제 아재들의 SNS가 되었습니다. 젊은 인싸들은 새로움을 찾아 Instagram, 틱톡으로 자리를 옮겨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Instagram과 틱톡도 아재들의 SNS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Z세대들 사이에서는 이미 아재 SNS일지도 모릅니다. 최근 미국의 Z세대는 로블록스 신드롬이라고 할 만큼 로블록스에 푹 빠져 있습니다. 엠에이유는 약 일억 오천만 명으로 이 중 삼분의 일이 십육 세 미만의 어린이와 청소년입니다. 미국의 구에서 십이 세 어린이는 무려 삼분의 이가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누적 playing time은 무려 삼백육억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 놀라운 소셜 플랫폼은 페이스북이나 Instagram과 같이 단순 사진이나 동영상을 공유하는 플랫폼이 아닙니다. 로블록스는 레고 모양의 아바타와 함께 다양한 가상세계를 탐험하는 gaming social 플랫폼으로 게임과 SNS 그리고 VR 기능을 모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존재하는 가장 진화된 형태의 메타버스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블록스는 어떤 기능을 통해서 전 세계 Z세대의 폭발적인 관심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로블록스는 사용자가 게임을 직접 프로그래밍해서 제작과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별도의 코딩 작업이 필요 없어 로블록스의 간단한 플랫폼을 통해서 게임 개발이 가능합니다. 현재 약 사천만 개 이상의 게임이 올라와 있습니다. 게임의 종류도 알피지, 액션 슈팅, 어드벤처 등 수도 없이 다양합니다. 이처럼 로블록스의 플랫폼을 통해서는 초보자도 쉽게 게임을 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참여자들이 자신만의 게임을 만들어 공유하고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게임들의 사용자가 증가하고 추가로 유입된 사용자가 다시 새로운 게임을 만드는 선순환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재 약 백삼십만 명의 개발자들이 벌어들인 평균 수입은 연간 만 달러 수준이라고 합니다. 놀면서 돈도 벌 수 있으니 Z세대들이 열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게임을 현실감 있게 즐기기 위해서는 VR 기술이 있으면 더욱 좋겠죠? 로블록스는 VR 기술에도 일찍이 투자해왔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이미 오큘러스와 함께 로블록스 브이알을 출시했습니다. 브이알의 고질적인 문제점인 어지러움증을 완화하기 위해서 컴포트캠 기술을 개발해 특허를 받기도 했습니다. 로블록스에서는 게임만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앞서 페이스북이나 Instagram과 비교해드렸던 것처럼 SNS로서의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 이미 Z세대에게는 로블록스는 소통의 공간이자 만남의 장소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굳이 함께 게임을 즐기지 않더라도 프라이빗 룸을 만들어 친구들과 손쉽게 모여서 소통할 수 있습니다.
게임도 지겹고 단순히 소통하는 것만으로도 지루하다면 유명 래퍼의 가상 콘서트에 참석할 수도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 래퍼 릴 나스 엑스는 로블록스에서 가상 공연을 개최하는데 주말 동안에만 약 삼천만 명 이상의 사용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릴 나스 엑스의 아바타가 그의 히트곡인 Old Town Road의 음악에 맞추어 등장하고 공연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로블록스의 직원들도 당시에 로블록스 내에서 휴가를 즐겼다고 합니다. 일부 직원은 메인 무대에서 공연을 관람했고 다른 직원은 다양한 위치에서 채팅을 하고 일부는 가상바에서 놀고 있었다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외부 활동이 단절되자 수많은 사람들이 소통을 위해 로블록스를 찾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기준 로블록스의 사용 시간은 하루 약 이 점 오 시간 정도로 코로나 이전 대비 약 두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용자 수도 약 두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틱톡과 유튜브의 일평균 이용 시간이 약 한 시간임을 생각해본다면 놀라운 사용시간과 성장세입니다. 코로나가 해소되고 나면 이용자 수가 감소할까요? 딱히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코로나가 종료된 후에도 코로나 이전의 삶으로 완전히 복귀하지 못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나긴 팬데믹 기간 동안 적응한 삶의 양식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임과 SNS가 결합된 형태의 네트워킹 기능은 고객들을 더 단단히 lock up할 것으로 예상되고 상장 이후 전 세계적으로 이목을 끌었던 점 등으로 보았을 때 코로나 이후에도 성장을 지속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로블록스에 투자하실 때에는 고려해야 할 리스크 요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적자 기업이라는 점입니다. 매출액은 이천십팔 년 약 삼억 이천만 달러, 이천십구 년 약 오억 달러에서 이천이십 년 약 구억 이천만 달러로 급성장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약 구천만 달러, 이천십구 년 약 칠천만 달러, 이천이십 년에는 약 이억 오천만 달러 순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성장해가면서 매출이 증가했지만 규모가 커지면서 발생하는 인프라 비용과 알앤디 지출도 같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차익 매물 출회 가능성입니다. 스팩 상장이 아니라 직상장을 한 만큼 초기 lock-up 물량 없이 차익 매물이 출회 가능합니다. 현재까지 매도 가능한 주식은 약 오억 주로 전체 유통 물량의 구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상장 초기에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성장을 생각하신다면 이러한 변동성은 적절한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로블록스의 주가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요? 로블록스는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피에스알 기준으로 비교해보면 우선 로블록스의 피에스알은 약 이십 배 수준입니다. 페이스북은 약 일곱 배, 트위터는 약 열두 배 수준이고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약 아홉 배 수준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상장한 유니티 소프트웨어는 약 삼십 배, 에어비앤비도 약 삼십 배 수준입니다.
전통적인 SNS 기업과 게임 개발 기업 대비해서는 고평가를 받고 있지만 같은 메타버스 테마 기업인 유니티 소프트웨어보다는 낮은 수준이고 비슷한 시기에 상장한 에어비앤비에 비해서도 그리 부담되지 않은 주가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임업계에서는 어린이들의 코 묻은 돈이 무섭다고들 하죠. 전 세계 어린이들이 열광하는 회사가 상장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켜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경제미녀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